모두들 콩냥하세요. 콩알입니다당. 오랜만에 소통해보아요. 따라쟁이 콩냥콩냥 일 등이는 축하해. 오, <laughs> 자신감 넘친 모습 보기 좋아. 대체 무슨 영상이길래? 음, <laughs> 뭐지? 이 불길한 예감은? 아, 혹시 저번처럼 막 내 영상 편집 방식 따라하고 주제랑 심지어 폰트까지 또 따라하는 건 아니겠지? 아, 응. 오케이. 모두들 콩냥하세요. 콩알입니다. 기분이 많이 안 좋네요. 응, 고마워. 아, 아니 저게... 야, 야! 역시 박대신 너밖에 없다 진짜. 하, 미치겠네. 김콩알님, 아니 아니 김따라쟁이님, 반박이요.
증거 캡처 수고. 웬일로 대싹을 안 하나? 그럼 난 저격 영상 만들러. <laughs> 또 캡처. 그니까 왜 그딴 식으로 말해선. 지 무덤을 지가 파네. 수고하고 개삭할 준비해. 그럼 전 이만 꺼요.